한 사람이 하는 말은 그 사람의 전 생애를 다 볼 수 있게 합니다. 평소 무뚝뚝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 그런 무뚝뚝한 환경에서 오랫동안 살아왔기 때문이고요. 친절하게 상냥하게 말하는 사람들은 또 그런 환경에서 오래도록 살아온 덕분인데요. 자신의 말투를 고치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어요. 나도 모르게 툭툭 튀어나오는 말투가 나를 곤경에 빠뜨리게 할 때가 있거든요. 말투는 연습으로 얼마든지 바뀌는 게 가능해요. 한번 잘 길들여 두면 기억된 말투는 어떤 상황에서도 척척 잘 나오게 돼요. 우아한 말투로 바꾸고 싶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첫 번째, 천천히 말하세요. 빠르게 말하는 사람들은 상대에게 나를 느낄 시간을 주지 않는 거예요. 말을 천천히 하게 되면 듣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의 말에 깊게 더 잘 공감할 수 있게 돼요. 두 번째, 낮은 톤으로 말하세요. 낮은 톤의 목소리가 사람들에게 훨씬 신뢰감을 준대요. 낮은 톤으로 말할 때 사람들이 더 집중하고 몰입하며 들을 수 있게 돼요. 또한 매력적으로 느끼게 되죠. 세 번째, 말을 할 때 웃음 띤 입모양을 하세요. 냉소적으로 얘기하는 분들 종종 계시는데요. 인간미가 느껴지지 않죠. 사람들은 따뜻함이 묻어나는 말의 모습을 좋아해요. 사람들이 사람의 얼굴에서 어디를 가장 많이 볼 것 같으세요? 눈이라고 아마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사람이 입을 움직일 때는 움직이는 입 모양에 더 관심을 갖게 됩니다. 눈빛도 아주 중요하지만 말할 때 입의 모양이 어떤가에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도 달라져요. 네 번째, 여운 있게 말하세요. 너무 많이 말하지 마세요. 꼭 필요한 말만 하세요. 꼭 필요한 말 때문에 듣는 사람이 그 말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. 혼자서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 필요한 말만 하고 상대와 말로 교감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천천히 말하고 낮은 목소리로 말하고 웃음 띤 입모양으로 말하고 여운 있게 말하기. 이것만 실천한다면 우아하게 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작은 거 하나만 바꿔도 말의 모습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. 말은 그 사람의 내면을 그대로 담고 있어요. 마음에 화가 많은 사람들은 말이 거칠고 센 편이죠. 또 마음에 온기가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면 말이 친절하고 부드럽죠. 우아하게 말하고 싶다면 마음부터 우아해지면 되는 거예요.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무엇보다 공감 능력이 필요합니다. 온라인 강의 플랫폼 클래스유에서 요즘작가미앙을 검색해 보세요.